우선 시금치 2개. 이제 뭔가 국을 먹고 싶은데 진짜 다 하기 귀찮아. 그러면은 추천하는 게 시금치 된장국. 다 끓는 물에 된장 풀고 다진 마늘 좀 넣은 다음에 물 팔팔팔팔 끓일 때 요거 씻어가지고 딱 넣고서 한번 팔팔팔팔 끓이면은 이것만큼 쉽고 맛이 보장되는 게 없어. 시금치 된장국 끓여 먹어보셔. 그 다음은 새송이버섯. 저는 요 새송이버섯을 토마토 스파게티 넣는 걸 제일 좋아해요. 그것도 이제 길쭉길쭉하게 손으로 찢어가지고. 그 다음은 순두부. 제가 요즘 순두부에 빠졌걸랑요. 순두부찌개 아니어도 그냥 어느 국은 아니고 솔직히 라면에 넣어 먹으면 맛있고 아주 맛있는데 이게 하나에 얼마인 줄 아세요? 650원이에요. 대박이죠? 엄청 싸죠? 그래가지고 3개를 쟁여놨어요. 그 다음에 냉면 육수. 추운데 웬 냉면 육수냐 하겠지만 요런 게 비상용으로 냉동실에 들어가 있잖아? 가끔 진짜 막 속 답답할 때 그냥 오이 채 썰어가지고 그 다음에 김치 쫑쫑쫑쫑 썰어가지고 뭐 면이든 묵이든 넣어가지고 이거 막 샥 부어가지고 싹 먹으면은 속이 뻥 뚫린다. 뻥 뚫려. 아직 저 이거 조금 유목민인데 최근에 요거 2개 먹었는데 괜찮아가지고 다시 사왔어요. 그 다음은 이거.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렸을 때부터 먹었던 겁니다. B. 이거 제가 맨날 말했죠? A 있고 B 있는데 A는 adult의 A. 맛이 없다는 뜻이지. B는 베이비의 B. 달콤하다는 뜻이지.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 다혜는 베지밀 B 좋아하잖아 라고 했던 그 말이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제 개명정 이름이 다혜예요. 아무튼 그래서 총 얼마를 썼냐면 15,400원. 15,400원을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는 토마토 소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결국 다른 거를 먹어도 결국 토마토로 돌아오는데 그냥 다 종류별로 하나씩 사봤어요. 힘온율 토마토 소스 컬렉션이라 그럴까나? 지금 제 그냥 진짜 어렸을 때부터 최애 추억의 맛은 바로 이 오뚜기 프레스코 이 토마토예요. 요 두 개는 신상 같더라고.
안 켜고 찍었어. H&M에서 쇼핑 하나 했고, 요 tie-dye 스타일의 롱치마를 샀어요. 롱치마. 한번 입어볼게요. 요것도 되게 편한 스타일이에요. 뭔가 솔직히 저는 긴 치마는 아래로 갈수록 좀 쪼이길 바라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별로네. 암튼 이렇게 이것도 되게 편한 스타일이고 이런 매끈거리는 소재예요. 지금 라이브 준비 중이거든요. 먼저 비디오 틀어가지고 제 상태가 어떤지를 먼저 봅니다. 별로 안 꾸미는 것 같지만 나름 신경 쓰는 편이에요. 양치도 하고 이렇게 하고, 오늘은 뭘 만들었냐면은 <laughs> 이거 만들었어요. 고정 질문이 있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어요. 어떨지. 이걸 들고 잘 보이나 한번 테스트를. 너무 잘 보이는데요? 잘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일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23년 마지막 라이브 잘 하고 올게요. 아자아자 화이팅! 이제 33살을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 이틀? 하루 앞두고 정말 하고 싶었던 눈썹 막 탈색을 하려고 합니다. 올리브영에서 사왔어요. 우선 창문을 먼저 열게요. 여기 미세먼지 최악인데 오늘. 패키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다 하면 되나봐요. 괜히 잘랐다. 요거 파우더 1, 크림 2. 우선 머리를 꼽고 자센으로 여기 살짝 발라줄게요. 굳이 이런 거 안 바르긴 하는데 그냥 바를게.
이건 너무 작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 할게요. 우선 이렇게 섞었는데요. 자기들은 여기다 섞으세요. 여기 별론 것 같아요. 20분 좀 넘었거든요. 지워볼게요. 지금 이게 1차예요. 거울로 보면 여기가 조금 더 밝긴 하거든요. 내일 한 번 더 할 거예요. 오늘은 올해 마지막 날이에요. 한 10시 좀 안 돼서 일어나서 오늘 올릴 영상 편집하고 빨래하고 지금 이 시간이 됐어요. 오늘은 2차 눈썹 염색 하고 이제 새치 염색하러 갈 거예요. 이걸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을 열면 되더라고. 그치? 응? 어머나 미안해요. 안 찍히고 있었네. 근데 이렇게 했는데 벌써 아직 이만큼이 남았어요. 크림을 요거 3분의 1만 해도 될 것 같아. 이제 지워볼게요. 원래 약하면 더 할까 했는데 이제 괜찮은 것 같아. 아, 뭐야? 별로 안 연하네? 아, 그냥 더 발라놔야겠다. 잠깐요. 남은 거 다시 발라야겠어. 이제 5분만 했어요. 이제는 진짜 지울게요. 마음에 안 들어도. 오호.
이렇습니다. 한 번 더 빼도 될 것 같고. 지금은 새벽 3시 반이고요, 일요일. 제가 어제 장염에 걸려가지고, 장염인 것 같아 병원 안 갔는데 어제 먹은 거 다 토하고 아침에 점심인가 너무 안 먹은 것 같아서 지금 누룽지 조금 끓여놨어요. 너무 기운 없고 고통스러워. 자다가 열이 너무 나가지고 일어났어요, 그냥. 그냥 꽉 누르고 그냥 하면 돼?
네, 그리고 이거 벽에 치면 더 잘 빼져요.
이렇게 치고?
예.
하고 나? 될까? 됐다! 됐다! 진짜 잘 됐다.